내 사생활이 모두 드러나 버렸어요. 손흥민을 협박한 여성, 4년형에 불복해 항소하다. 별표 별표 제 인생의 모든 사생활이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저는 피해자입니다. 별표 별표. 법정 안에 울려 퍼진 이 외침은 많은 사람을 놀라게 했다. 재판부 앞에 선 여성 별표 별표 A씨 별표는 목이 쉬도록 소리를 질렀고 자신의 죄를 인정할 수 없다며 강하게 항소했다. 그녀는 손흥민 선수를 상대로 수개월에 걸쳐 협박 메시지를 보내고 허위 사실을 유포한 혐의로 별표 별 1심에서 징역 4년 별표 별표 5일 선고받았던 인물이다. 그러나 1심 판결 후 열린 항소심 첫 공판에서 그녀는 돌연 자신이야말로 피해자라고 주장하며 억울함을 호소했다. 법정 안은 정적과 혼란이 교차했고 방청석에서는 탄식이 새어나왔다. 사건의 시작, 그녀는 어디까지나 익명의 제보자였다. A씨는 처음에 단순한 팬 커뮤니티의 익명 제보자로 등장했다. 그녀는 손흥민과 자신이 특별한 관계였다고 주장하며 여러 온라인 게시판에 글을 올렸다. 그러나 대부분의 게시글은 구체적 증거가 없는 이야기였고 곧 허위 정보가 섞여 있다는 사실이 드러나기 시작했다. 몇 차례 경고를 받은 뒤에도 A씨는 행동을 멈추지 않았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는 손흥민 선수에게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반복적으로 보냈다. 나를 무시한다면 당신의 비밀을 폭로하겠다. 사진과 영상을 언론에 넘기겠다. 내 말에 따르지 않으면 끝까지 괴롭힐 것이다. 물론 이러한 폭로 예고는 근거조차 없는 위협이었다. 하지만 협박은 점점 노골적으로 변했고 수십 건의 메시지를 받은 손흥민 측은 결국 법적 대응에 나설 수밖에 없었다. 1심 판결, 단순한 감정 폭발이 아닌 계획적 범행. 1심 재판부는 A씨에게 별표 별표 징역 4년 별표 별표 5를 선고하며 다음과 같이 판결 이유를 밝혔다. 피고인은 장기간에 걸쳐 협박을 지속했다. 피해자가 유명인이라는 점을 이용해 심리적 압박을 가했다. 폭로하겠다고 주장한 내용은 대부분 허위 정보였으며 이는 명백한 악의적 행위다. 재판 과정에서도 반성의 태도가 부족했다. 재판부는 단순 감정적 행동으로 보기는 어렵고 상당 부분 계획적 요소가 있었다고 결론지었다. 그러나 A씨는 곧바로 항소했다. 그리고 항소심 첫날, 그녀의 태도는 예상보다 훨씬 격렬했다. 항소심에서의 오열, 나는 가해자가 아니라 피해자였다. 항소심 법정에서 A씨는 눈물을 쏟으며 다음과 같이 외쳤다. 별표 별표 저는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제 사생활이 모두 공개돼 버렸어요. 인터넷에서는 제가 괴물처럼 묘사되고 제 가족까지 조롱받고 있어요. 저는 무너졌습니다. 왜 제가 감옥에 가야 합니까? 별표 별표. 하지만 검찰은 단호했다. 검찰 측 변호인은 피고인이 말하는 사생활 노출은 피고인 스스로 만들어낸 결과일 뿐이라고 지적했다.
또한 검찰은 A씨가 사건 이후에도 여러 SNS 계정을 새로 만들어 자신에게 유리한 이야기를 퍼뜨리는 등 범행 이후의 태도도 개선되지 않았다고 강조했다. 법정에서 드러난 그녀의 모순된 주장. 항소심 재판부는 A씨에게 여러 차례 질문을 던졌다. 왜 폭로하겠다는 허위 메시지를 보냈습니까? 왜 피해자에게 경제적 요구까지 했습니까? 당신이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근거는 무엇입니까? 그러나 A씨의 답변은 일관되지 않았다. 어떤 순간에는 두려워서 그랬다 고 말했고, 또 다른 순간에는 실제로 폭로할 내용이 있었다 고 주장했다. 재판부가 그렇다면 증거를 제출하라 고 요구하자 그녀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참석한 취재진은 그녀의 발언 중 많은 부분이 스스로 한 말과 충돌한다는 사실을 포착했다. 결국 항소심에서도 그녀의 주장은 설득력을 얻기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전문가 분석, 유명인을 향한 집착이 만들어낸 전형적 사건. 심리상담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을 두고 다음과 같이 분석한다. 유명인에게 집착하는 사람들 중 일부는 자신이 그와 특별한 관계라고 믿는 관계망상 형태를 보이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호감과 관심이지만 상대가 응답하지 않으면 공격성과 피해의식으로 변질될 수 있습니다. 이번 사건도 그 전형적인 패턴과 매우 유사하다는 평가다. 손흥민 선수 측은 여전히 말을 아끼고 있으나 주변 인사들은 이번 사건이 선수에게 큰 스트레스를 안겼다고 전했다. 항소심의 향후 전망, 형량이 줄어들 가능성은 아래 화살표. 법조계에서는 항소심에서 별표 별표 형량이 크게 줄어들 가능성은 낮다. 별표는 의견이 많다. 범행 기간이 오래되었고 협박의 수위가 높았으며 피해자가 유명인이라는 점을 이용한 악의성, 반성 부족, 항소심에서도 책임 회피, 이 모든 요소가 불리하게 작용한다는 것이다. 재판부는 다음 기일에서 추가 심리를 거친 뒤 판결을 내릴 예정이다. 다시 다시 다시. 진정한 피해자는 누구인가? 법정 퇴정 직전 A씨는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외쳤다. 별표 별표 저는 죄가 없습니다. 제 인생이 망가졌어요. 별표 별표. 하지만 방청석에서는 오히려 차가운 반응이 이어졌다. 그녀의 괴성과 주장 속에서 드러난 것은 사생활을 침해당했다는 억울함이 아니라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끝까지 회피하려는 모습 별표 별표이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되묻게 되었다. 별표 별표 과연 이 사건에서 진짜 피해자는 누구인가? 별표 별표.
그러나 그녀는 여전히 억울함을 호소하며 목소리를 높였다. 내 인생이 이렇게 망가질 일인가요? 저는 그저 진실을 말하려 했을 뿐이에요. 왜 아무도 제 말을 들어주지 않는 거죠? 하지만 재판부의 판단은 단호했다. 그녀가 주장하는 진실은 객관적 근거 없이 만들어낸 이야기였으며 대중의 관심을 악용해 개인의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한 범죄라는 것이다. 손흥민 측 변호인단 역시 이번 사안을 두고 강경한 입장을 유지했다. 유명인의 사생활을 허위로 조작해 퍼뜨리는 행위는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심각한 범죄입니다. 사회적으로 반드시 경각심을 줘야 합니다. 그 말은 결국 법원에서도 받아들여졌다. 그녀는 항소장 제출 후 구치소에서 면회온 지인에게 또다시 억울함을 토로했다. 나는 단지 이용당했을 뿐이야. 나에게 정보를 흘린 사람이 있었어. 그런데 지금 나만 모든 책임을 지라고 하잖아. 이게 말이 돼? 지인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 말의 진정성을 믿는 사람은 거의 없었다. 언론 역시 그녀가 이야기하는 배후의 존재에 대해 아무런 실체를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항소심에서 그녀의 변호인은 형량 감경을 위해 새로운 논리를 들고 나왔다. 그녀가 심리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였고 사회적 관심을 감당하지 못해 거짓말을 확대했다고 주장한 것이다. 하지만 검찰은 즉각 반박했다. 피고인은 거짓 정보를 지속적으로 확산시키며 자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여론을 조작하려 했습니다. 단순한 충동적 행동이 아니라 계획적인 범죄입니다. 법정에서 그녀는 울먹이며 말했다. 저는 정말 무서웠어요. 제 휴대폰이 울릴 때마다 심장이 내려앉는 것 같았어요. 사람들은 저를 괴물이라고 불렀어요. 제가 그럴 의도는 아니었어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하지만 그녀의 눈물은 이미 식어버린 여론의 마음을 돌리기엔 부족했다. 특히 재판 과정에서 공개된 메시지들과 녹취록은 그녀가 여론을 이용해 경제적 이득을 노렸다는 의혹까지 제기하게 만들었다. 한 재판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피고인이 주장하는 피해자 프레임은 설득력이 없습니다. 오히려 손흥민 선수의 사생활을 악의적으로 왜곡한 가해자에 가깝습니다. 그녀가 가장 크게 분노한 부분은 바로 이 지점이었다. 왜 나만 가해자처럼 몰아가는데? 처음엔 사람들도 내 편이었잖아. 그런데 갑자기 모두 돌아섰어. 나는 그저 진실을 알고 싶었고 말하고 싶었을 뿐이라고. 그녀는 여전히 세상의 오해라고 믿었지만 사회는 더 이상 그녀의 말을 믿지 않았다. 결국 항소심에서 어떤 결정이 내려질지는 아직 미지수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동안의 거짓 주장으로 인해 이미 대중과 사법부 모두로부터 신뢰를 잃었다는 사실이다. 손흥민 측은 이번 사건이 재발하지 않도록 강력한 법적 대응을 지속할 것이라는 입장을 재차 강조했다.
한 법률 전문가는 이런 평가를 내렸다. 유명인을 대상으로 한 허위 사생활 논란은 한국 사회에서 흔히 반복되는 문제입니다. 이번 사건은 그중 가장 과한 사례 중 하나로 기록될 것입니다. 구치소로 돌아가는 차량 안에서 그녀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한때 자신이 세상의 중심이라고 착각했던 순간들이 모두 부질없었다는 사실을 이제서야 깨달은 듯했다. 그러나 여전히 입술 사이로 작은 독백이 흘러나왔다. 그래도 나는 정말 억울해. 그녀의 항소가 받아들여질지 아니면 원심 그대로 형이 확정될지 사회는 조용히 그 결말을 지켜보고 있다. 마지막으로 제 이야기에 공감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릴 테니 재미있게 보셨다면 팔로우, 구독과 좋아요, 좋아함 눌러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